어, 나는 동치미를 담았는데 물렀네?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는 이 무를 소금에 덜 절인 거예요. 덜 절이면 간도 안 맞을 뿐더러 이게, 어, 동치, 도, 이게 동치미 무가 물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씩 들어가죠. 낭창낭창 하기도 하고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동치미 무가, 어, 이런 거는 오래 먹어도, 어, 이렇게 잘 물르지 않는 거예요. 음. 무조건 여러분 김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배추 이런 것도요, 너무 싱겁게 하시면 처음에는 맛이 좋은데 나중에는 물러서 버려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요렇게, 음, 이렇게 배보자기나 요런 것들 있죠. 요렇게, 요, 요런, 요런 거에다 양파, 그 다음에 뭐, 어, 고추씨, 뭐 사과 이런 거, 마늘 이런 거 여기다 넣으시고 완전히 익었을 때 얘를 빼셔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선조들이 드셨던 그 맑은 그 동치미 국물을 드시가, 드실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어, 뭐 당뇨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나물 말린 거를 육수를 끓여서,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방광이나 또 이제 그 비뇨기과 쪽으로 안 좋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박 속껍질, 그 다음에 간에 좋은 황태, 어, 그 북어 머리 있죠? 어, 북어 머리도 제가 그거를 넣었거든요. 육수를 끓여서 다시마도 넣고. 그래서, 어, 이렇게 해봤는데 국물이 괜찮아요. 이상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 십일월은 여러분 밤 낮에 기온이, 어, 차이가 나고 낮에는 따뜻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밤에는 춥기 때문에 베란다에 놓으셔도 약간 간간하게 이렇게 동치미를 담았다 하면은, 어, 이게 뭐냐면은 지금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좀 삼삼하니 이제 먹을만 하다. 그런데, 어, 밖에 놔둬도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되면 그때는 완전히 먹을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냉동에 넣어, 아니, 저 김치냉장고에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그냥 뭐냐면 조금 더 넣고 그냥 밖에서 먹어도 돼요. 양이 별로 아닐 때는. 어, 양이 많을 때는 김치냉장고에, 어, 들어가야 한다. 어, 그러니까 이거를 동치미를 담을 때, 어, 싱거우면 버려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밖에 내놨었는데 고마직 안 켰잖아요. 그거는 이거를 조금 간간하게 한 거예요. 물 타서 먹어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음, 어르신들이 했던 그 동치미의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 요렇게, 어, 요렇게, 어, 배보자기에다 싸서 이렇게 그, 어, 양념 같은 걸 다 넣으시고, 이 밖에다 빼는 거는 고추지하고, 어, 대추하고, 그 다음에, 어, 대파, 음, 그거예요, 여러분. 음.